하이 주얼리 테라피로 살아났습니다, 지금. 너무 아름다워요, 정말. 다 갖고 싶어요. 아니, 좀 이쁘게 하고 왔으면 정말 샤워하자마자 왔어요. 저는 이번 주 부첼라티 촬영을 위해 브라이덜공에 와 있는데요. 이곳은 이번에 마마에서 지드래곤이 입어서 엄청난 화제가 되었던 수트와 다양한 캐주얼 아이템부터 드레스까지 준비되어져 있는 곳이에요. 혹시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곳에 방문하셔서 아름다운 드레스 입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부첼라티에서 하이 주얼리를 선보일 거기 때문에 조금 드레스를 심플하게 입는 걸 지금 선택하려고 해요. 어떠신가요? 지금 이제 두 번째 드레스를 입어봤는데요. 조금 귀엽고 러블리한 느낌을 내는 드레스로 입어봤습니다. 저 지금 제대로 공주놀이 하고 있는데요. 오빠, 긴장해. 예쁘지?
브라보. 세상에.
짜잔! 지금 세 번째 드레스를 입어봤는데요. 컬러감이 너무너무 예쁘죠? 바닷속에서 뭔가 나온 것 같은? 이것도 픽하는 걸로. 이번에 너무 화제가 되었던 지드래곤이 마마에서 왕의 귀환을 알렸잖아요. 동일한 원단으로 만들어진 제품이고 저는 드레스로 이렇게 선택을 해봤습니다. 파워 이거 맞나요? 저는 지금 갤러리아 백화점에 와 있는데요. 제가 주얼리 정말 좋아하는 거 아시죠? 제가 부첼라티의 하이 주얼리를 촬영하게 됐어요. 전 실제로 부첼라티의 VIP 고객이자 몇 개 갖고 있어요. <laughs> 근데 오늘 저와 함께 매장에 가셔서 정말 아름다운 부첼라티 하이 주얼리를 함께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. 고고싱! 저는 지금 문을 닫은 갤러리아 백화점 이스트 2층인 이 부첼라티 매장에 왔는데요. 이 주얼리를 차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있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. 저와 함께 부첼라티의 다양한 주얼리 컬렉션을 공부하러 가시죠.
제가 진짜 점장님이랑은 굉장히 인연이 오래되었는데요. 저 오늘을 위해 블랙 벨벳 드레스를 준비했는데 오늘 어때요?
너무 예뻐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이 드레스는 이 유니카 necklace를 위해 준비한 드레스예요. 한번 제 목에 살짝 얹혀, 제 얼굴이 갑자기 이걸 하는 순간 얼마나 빛이 나는지. <laughs>
네, 이 제품은 유니카 necklace입니다. 로즈 컷 다이아몬드랑 화이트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져 있고요. 부첼라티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목걸이입니다.
너무 아름다워 정말.
Bracelet은 유연함을 가장 큰 장점으로 갖고 있는데요.
임팩트가 굉장한데요. 제가 한번 대신 차보겠습니다.
이 투과율을 높여서 다이아몬드가 훨씬 반짝이게.
매생언니 보고 있나요? 제가 착용해볼게요. 사파이어가 세팅되어져 있고요. 너무너무 아름답죠? 지금 제가 착용한 제품은 부첼라티 유니카 bracelet. <laughs> 이번 착장 어떤가요? 바다 색깔이라고 할까요? 이 반지와 함께 매치하기 위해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. 지금 착용한 귀걸이는 저도 소장하고 있는 제품이에요. 저는 화이트 다이아를 소장했는데 이거 정말 너무 예뻐요. 저 블루 사파이어 할 걸 그랬어요. 제 탄생석인데. 다 갖고 싶어요. 저 분해나지 않아요? 편안한 니트웨어, 되게 지금 캐주얼하게 이 평범한 룩이 얼마나 시크하고 멋져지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골드 비즈를 만든 디자이너가 이분이에요.
아, 정말요?
<laughs> 네.
이거요? 네. 디자인 참여하신 거예요?
네.
어머, 너무 너무 대단하시다. 너무 아름답다 진짜.
탯줄 모티브예요.
나는 애도 낳는데.
그래서 엄마가 차다가 딸한테 주는, 물려주는.
<laughs> 좋아요. 엄마 좀 더 열심히 해볼게. 아직은 안 된다. 아직은 안 된다. 어머, 너무 멋있다. 아, 진짜 제 배꼽에 위치해 있어요. 전 브로치도 너무 좋아하거든요. 브로치가 활용도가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. 블랙 드레스 이런 거 하나 딱 올라가면 너무 아름답고 그냥 캐주얼하게 니트웨어에다 올라가도 너무 예뻐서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
자켓.
안색이 맑아졌어요, 대표님. <laughs>
하이 주얼리 테라피로 살아났습니다, 지금. 처음 찍은 거랑 보시면 얼굴 다르게 느끼실. 근데 이러고서 못 사면 집에 가서 내 말브로치.
휴일중.
오늘 도움을 주신 부첼라티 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시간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 역시 보석이에요. 정말 황홀한 시간이었는데요. 저와 함께 해주신 이번 부첼라티 편 재밌게 즐겨주시고 행복한 새해 맞이하시길 바랄게요. 사랑합니다.